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저희들이 말씀으로 주님 앞에 섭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매일매일 믿음으로 받고 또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아름답고 거룩한 성도의 삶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19장 16절에서 25절까지입니다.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에 애굽 땅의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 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날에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게 알게 하시리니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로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리라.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하나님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어제 말씀에 계속 이어집니다. 어제는 이제 애굽에 내리는 경고 또 심판의 그러한 메시지였다고 하면 이제 오늘도 애굽에 관한 메시지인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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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한 그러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서 다른 민족을 향해 주시는 그러한 그 심판과 경고의 메시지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애굽, 이집트에 대한 하나님의 이 메시지는 전혀 다른 결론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아주 특별하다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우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애굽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주시죠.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다. <clears throat> 마치 그 여성들이 이것은 뭐 비하하는 것이 아니라 막 쉽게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떠는 것처럼 그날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날에 이집트가 이 연약한 여성과 같이 그렇게 두렵고 하나님의 그 흔드심으로 말미암아 떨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17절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유다 땅이 애굽의 두려움이 된다는 것은 사실 유다 땅이 뭐 애굽을 점령한다거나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계속 경고하시고 그들을 이제 심판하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정말 하나님의 백성도 심판하시네 라는 것을 애굽이 보게 되면, 아, 그렇다면 우리에 대한 이 말씀도 하나님께서 이루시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그들은 두려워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애굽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하나님의 이 심판의 계획으로 인해서 두려워하고 떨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부터 완전히 뒤바뀐 말씀입니다. 18절 그날에, 똑같이 그날에로 시작하는데 이 그날에는 완전히 다른 날입니다. 애굽 땅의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이집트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는 히브리어가 그들의 그 고국어가 된다는 말입니다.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다. 그날이 되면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시는 날, 치유하신 그날이 되면 이집트 안에서 히브리 말을 말하고 그리고 그 안에 다섯 개의 작은 성읍이 하나님을 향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거라는 것이죠. 이렇게 다섯 성읍으로부터 시작된 이 변화가 어떻게 됩니까? 19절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설 것이고 변경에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다. 이집트가 섬기던 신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이집트 중앙에 세워졌던 그 엄청난 신들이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이 다 파괴된다는 것입니다. 아툼, 라라고 하는 신, 이시스, 오시리스, 유명한 신들이 있어요. 이 신들이 다 없어지고 하나님께서 그 중앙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여호와를 위한 제단이 설 것이다. 그리고 그 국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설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역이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승리의 기둥이 설 것이다 하고 말합니다. 20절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그들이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이렇게 역사하실 때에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었다는 게 중요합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었어요. 그렇게 되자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보호자를 보내주시는 것이죠. 또 여호와께 부르짖음 뿐만 아니라 그들이 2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게 알게 하시리니 그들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드리고 경배할 것이다. 놀랍게도 그들이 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이런 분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경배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할 것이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서는 그 약속한 대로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자, 결국 어떻게 됩니까? 22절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애굽을 치시지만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다. 이집트가 여호와께 돌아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말로는 하나님이 치시지만 치심을 통해서 고치신다는 그러한 놀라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를 바로 잡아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고쳐주시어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한다는 말씀이죠. 23, 24, 25절은 더 큰 그림을 보여줍니다. 그날이 되면 이집트에서 북쪽, 저 북쪽 앗수르로 통하는 큰 대로가 열릴 것이다. 그래서 애굽 사람, 앗수르 사람이 서로 서로 왔다 갔다 할 것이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24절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라고 되는데 이 셋이라고 번역한 건 좀 약간 어색한 번역입니다. 여기서 원래 뜻은 이스라엘과 애굽과 앗수르 이 세 나라가 하나님께로 회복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셋이라고 하는 것은 세 번째인 나라가 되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죠. 그날이 되면 이스라엘이 애굽과 앗수르와 더불어 세 번째 나라가 되어서 복된 나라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은 이집트, 앗수르, 이스라엘 이 세 나라를 동시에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겠다. 놀랍게 이렇게 선포하시죠. 마지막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그렇게 그들에게 복을 주신다고 선포하시는 놀라운 메시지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이집트에 향한 메시지는 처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어 그들이 두려움에 빠지지만 그들이 여호와께 돌아오게 되자, 여호와께 부르짖자 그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고 회복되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성경에서 애굽이 나오면 우리는 많이 생각을 못 하는데 사실은 실제로 지금 이집트 사람들은 이 성경을 어떻게 볼까 궁금하지 않나요?
처음부터 모세가 갔을 때 바로는 거역하고 안 된다고 계속 그러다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장자가 다 죽는 그러한 엄청난 재앙도 받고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하여 해방을 얻게 되죠. 그렇게 또 추격하다가 바로와 모든 그 바로의 군대가 그 홍해에 수장되는 그러한 역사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 구약의 역사를 보면 이집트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좋아질 관계가 아니에요. 처음부터 하나님을 대적했고 하나님도 심판하신 그러한 나라였어요. 그런데 이 이집트에 대해서 너희가 회복될 거다. 내 백성, 내 나라가 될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이 이집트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놀라운 구원의 말씀이 될까요? 그래 이집트에는 지금도 콥틱이라고 하는 아주 고대 기독교의 한 종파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기독교인으로서 남아 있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 온 열방이 돌아오는 그날을 하나님은 고대하고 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이 뜻을 알아서 열방을 향한 마음, 열방을 위한 기도, 또 세계의 선교를 위한 마음을 가져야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애굽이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울부짖고 돌이켰기 때문이죠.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항상 필요한 것이죠. 언제나 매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진정한 회개의 삶이 우리를 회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반복되는 말씀은 그날에, 그날에, 그날에입니다. 이 그날에가 우리에게는 어떤 날이 되어야 할까요? 그날에 심판하시는 날이 되어야 될까요? 아니면 그날에 회복시켜 주시는 날이 되어야 될까요? 당연하죠. 오늘 우리가 코로나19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한 회복의 그날을 계획하고 계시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모든 어려움을 넉넉히 이겨내야 할 것입니다. 그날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의 기쁨을 주시며 우리를 회복하시며 대로의 큰 길이 열려 하나님의 복이 흐르는 그러한 역사. 그래서 이들에게 주셨던 마지막 말씀, 복이 있을지어다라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복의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오늘 아침 아무개 권사 내게 복이 있을지어다, 아무개 집사 내게 복이 있을지어다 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집트를 향해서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돌아오는 그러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또 그 하나님의 선하신 마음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배반하고 또 하나님과 대적했던 나라조차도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는 돌아오고 회복되는 나라가 되는 그 놀라운 꿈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주님, 오늘 저희들의 삶에서도 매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거짓으로부터 돌이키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께 진정한 예배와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우리 모두에게도 네게 복이 있을지어다, 네게 복이 있을지어다, 이 놀라운 복의 말씀 오늘 붙잡고 복된 삶, 승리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로 승리하는 복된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